네, 조태용 국가안보실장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전황을 보고 탄약 지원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처음으로 살상무기 지원 가능성을 내비친 거라서 파장이 예상됩니다. 윤동빈 기자입니다.
조태용 국가안보실장이 어제 국회 운영위원회에 출석해 현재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러시아의 불법 침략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앞으로 탄약 지원을 할 것이냐는 질문에 전황을 보고 검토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겁니까?
전황을 보고 그다음에 다른 상황을 고려해서 저희가 추후 검토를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본의원이 본의원이 어, 저
현재 우리 정부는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방침이지만 전황에 따라 탄약 지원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정부는 올해 초 미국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탄 오십만 발을 대여 형식으로 제공하는 데 합의했고 폴란드에는 탄약 공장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와의 외교 관계를 고려해 우회적 지원조차 공식 부인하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우크라이나에 직접 지원하는 것은 없습니다.
지난번에 가는 거 예, 가고 있잖아요.
폴란드를 통해서 우회 지원하는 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주 이유 정상회담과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 등 외교 슈퍼위크를 거치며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이자 정부의 전쟁 물자 지원 방침에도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윤동빈입니다.